안녕하십니까. 9월 12일 배추를 정식한 지 3주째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깨끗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 전에도 한번 말했는데 이 앞뒤로 심긴 배추가 전부 비슷한데 이 모종을 자가로 키울 때 2주 키워서 심은 게 있고 3주 키워서 심은 게 있고 32구, 52구, 뭐 162구인가 뭐 하여튼 그 정도 세 종류의 판에 심었는데 그 구수가 너무 많으면 모종이 늦게 자란다고 제가 지난번에 말했었는데요. 지금 3주째 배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한 1, 2주 있다가 이거 망을 벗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주 된 이거 김장무 지금 솎아주기 한 번도 안 했는데 두 알씩 넣었는데 두 알씩 난 게 몇 포기 안 되는 것 같아요. 다 한 포기씩 난 게 많고 중간에는 안 난 게 많아 가지고 오늘 그 안 난 요런 안 난 왼쪽에 안 난 구멍에다가 오늘 가을 상추를 씨를 넣었습니다. 예, 요거는 2주 된 김장무 현재 모습입니다. 이거는 이틀 전에 뿌려 놓은 열무, 이거는 이틀 전에 뿌려 놓은 청경채, 이거는 총각무, 이쪽은 홍무입니다. 지금 홍무 같은 경우에는 밑에 대궁을 보면 보라색 빛이 도는데 이런 색깔 무인데 벌써 색깔이 바뀌고 있습니다.
홍무는 거의 한 세네 구멍 빼고는 다 발아해 가지고 95% 정도 발아했고, 요거는 요새 이틀마다 거의 몇 개씩 수확을 먹고 있는 오크라입니다. 이거는 고추처럼 생겼는데 거꾸로 해서 자라가지고 이거는 달리고 나서 며칠 안에 딱 잘라서 먹어야지 조금만 있으면 너무 억세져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보고 조금 먹을 만 크기로 자라면 바로 잘라 따서 먹어야 됩니다. 방금 따온 오크라입니다. 이렇게 만지면 이거 말랑말랑 해야 됩니다. 빳빳하면 이미 못 먹습니다. 이건 다 먹을만 하네. 이거는 3주 된 김장 배추랑 무 김장채소에 줄 건데, 한 통은 너무 많아서 반 통만 탈 건데 10리터에 주정에 우린 제충국 140ml 정도, 그리고 은행 삶은 물 300cc 이렇게 해서 김장채소에 칠 겁니다.